안녕하세요. 작은별부부의 강애리자입니다. 오늘은 제부도에 왔어요. 제부도에 아는 동생이 횟집을 한다 해서 맛있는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름하여 만선 횟집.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가 있나? 이거 무슨 생선이죠? 고등어인가요?
방어.
아, 방어.
네.
방어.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방어. 네.
여기 만선에 조개구이가 없지?
만선 횟집입니다.
그러면은 새우 빼고 조개 넣고.
우와. 이거 봅니다. 이거. 그 다음에는 이거를 구워 먹을 겁니다. 일단 잠깐 스톱하고 요리가 다 된 다음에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제부도에 왔는데 어떠세요?
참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제부도. 예전보다 많이 달라졌는데, 여기 와서 조개구이도 먹고, 새우구이도 먹고, 또 저런 노을을 바라보면서,
먹은 기억밖에 없나 봐요.
사실 여기 먹으러밖에 안 왔어요.
아, 그래요?
뭐하러 오겠어요?
네, 이따가 맛있게 먹읍시다. 네, 지금 못 먹어요. 그거 아직 안 익었어요. 새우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새우보다 요놈하고 요놈을 먼저 먹어야겠죠?
그렇죠?
아무거나 먼저 먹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껍데기도 다 먹어야 돼요.
그건 뭐죠?
먹는 거요.
멍게.
먹는 거.
그건 또 뭔가요?
이것도 먹는 거요. 일로 와. 왜 다 떨어져.
사진 찍어요? 사진 하나 찍어요?
새우는 한 입에. 음. 음. 음.
멍게는 두 입에?
무조건 한 입.
다음엔?
너무 진짜 맛있다. 자, 낙지 탕탕이. 이거 반항하는데?
그 사이에 새우 하나 먹고.
갈 때 날 끄고 가더라. 요즘에 행사가 별로 없죠.
올해 저희가 한 35개쯤 취소됐어요.
아유,
아니, 지금 새우를 겨우 먹었는데 저건 언제 저건 새우 왜 먹었을까요?
이걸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새우는 왜 먹었을까요?
아유.
아, 큰일 났다. 일단 먹던 거니까 새우부터 먼저 빨리 먹겠습니다. 네. 사장님, 여기는 코로나하고 지장 없어요? 관계 없어요?
초반에는 좀 있었는데요. 가실 데가 없으시니까 좀 안전한 곳만 찾아다니시느라고 여기가 손님이 더 많았어요.
방역 수칙 잘 지키고 계시죠?
그럼요.
네, 만선 횟집입니다. 사장님이요. 참 미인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강애리자 이름 대고 오시면 콜라 하나 주실 수도 있어요.
네.
그죠?
아, 그럼요. 콜라뿐이겠어요.
네, 또 먹겠습니다.
네.
우와.
이렇게 해서 여기 머릿속에 있는 내장을 살 같이 비벼서 드시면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빨리 먼저 드셔보세요.
이게 뭔지는 아세요?
가재예요.
그렇죠. 좀 유식하게 랍스터. 진짜 맛있어.
난 나부터 줄 줄 알았더니 먼저 먹네. 아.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제부도에 있는 만선횟집입니다. 여러분, 요새 많이 어려우시죠? 저희도 빨리 코로나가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만선횟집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싱싱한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개구이는 무한리필이고요. 각종 회와 또 바다에서 나는 여러 가지 해산물을 정성스럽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 여러분도 이 시기에 힘든 건 아니지만 우리가 더욱더 심기일전하여 또 용기를 내고 이 코로나를 이겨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푸른 하늘 저 멀리 라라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 용감히 싸워라. 언제나 즐겁게 라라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 우주소년 아톰. 푸른 하늘 저 멀리 라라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 용감히 싸워라. 언제나 즐겁게 라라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 우주소년 아톰.